안녕하십니까. 지향공무원 계리직 기초영어 윤광덕입니다. 자, 드디어 우리 실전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좀 오랫동안 제가 편집을 좀 하면서 그래서 좀 늦게 나오긴 했지만, 작년에 처음 우리가 시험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이 좀 이상한 헛된 것을 공부하지 않기를 좀 바래서 최대한 작년 시험과 비슷하게 유형으로 제가 많은 문제를 만들어냈어요. 이번에 이 교재의 가장 큰 특징은 문제가 많아졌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최대한 비슷한 문제가 여러분들 시험장에 나올 수 있게끔 정말 최선을 다해서 교재를 편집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이 문제를 풀면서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너무 동떨어진 거 하지 마시고요. 정말 해야 할 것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교재를 한번 제대로 한번 리뉴얼하게 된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간단하게 교재 구성과 함께 어떻게 이 수업이 진행되는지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보십시오. 자, 먼저 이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입문편과 실전편. 입문편은 아직 문장 구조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시거나 문장 단위 해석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입문편부터 한번 듣고 오시는 게 좋아요. 얘는 작년에 이미 끝난 강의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2월 달부터 나가는 강의가 실전편이에요. 이 실전편은 말 그대로 시험 유형에 맞춰진 커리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휘도 그냥 막연한 어휘가 아니라 우편, 금융, 보험 어휘들을 따로 외울 것이고요. 그리고 이 생활 영어도 대화 유형으로 시험에 나오는 그 유형으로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할 겁니다. 대화 유형도 보고 분석도 하고, 그 다음에 독해도 마찬가지예요. 입문편에서는 뭐 실용 독해를 우리가 따로 한 건 아니지만 이 실전편에서는 실용 독해만 볼 겁니다. 시험 문제에서는 실용 독해가 나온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뭐 메일이라든가 혹은 뭐 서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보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실전편에서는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들만 우리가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렇다면 각각의 파트를 어떤 식으로 제가 구성했는지 좀 더 교재 구성을 자세히 볼게요. 자, 봅니다. 일단 어휘는 표제어가 있어요. 여러분이 필수적으로 외워야 할 표제어들 약 480개 정도를 제가 추려놨습니다. 적어도 여러분들이 시험장 갈 때 이 어휘는 무조건 외워줘야 한다. 뭐 그런 것들 제가 모아놨습니다. 우편이 90개, 금융 160개, 보험은 50개, 생활영어 180개입니다. 시험장 가는데 어드레스 이런 단어 모르고 갈 수는 없잖아요. 기본적인 단어들은 꼭 외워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이런 단어들을 20개마다 제가 시험으로 냈어요.
시험 유형으로, 즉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될 단어들을 시험 문제 유형으로 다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리뷰 테스트로 만들어냈습니다. 20개마다. 그래서 총 21개의 리뷰 테스트가 수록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많죠? 21개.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어휘도 한 번 외웠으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확인학습 문제를 만들어냈어요. 그래서 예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들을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게끔, 외웠던 단어들을 복습할 수 있게끔 여기 그대로 또 연습 문제로 넣어놨습니다. 얘는 주로 숙제로 많이 나갈 거예요. 여러분 숙제로 해오시고 그 다음에 또 시험 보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복습을 시켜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어휘는 그래서 총 3단계입니다. 기본적인 표제어, 리뷰 테스트, 그리고 이렇게 단어 확인 학습 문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두 번째 생활 영어입니다. 생활 영어는 일단 기본적으로 표현 정리들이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처음 우체국에서 우표를 보낼 때 표현, 아니면 소포를 받을 때 표현, 이런 것들 많잖아요. 뭐 전화 실무에서 뭐 전화를 받을 때 표현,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먼저 배울 겁니다. 그러면서 얘도 문제를 다 만들어냈어요. 각각의 어떤 핵심적인 그런 표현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만들어내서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비슷한 문제 유형들을 만날 수 있게끔 총 62문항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서 표현 배우고 문제 풀고, 표현 배우고 문제 풀고, 이걸 계속 여러분들이 반복할 수 있게 만들어냈어요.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. 얘도 플러스 대화 유형도 같이 볼 거예요. 대화도 이런 식으로 쭉 A, B, A, B 유형의 대화들도 함께, 그리고 대화 분석하면서 빈칸에 빵꾸 뚫어놔서 여러분들이 대화를 한번 채워 넣을 수 있게끔 이 흐름을 이해하는 거죠. 여러분들이 복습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같이 또 수록해 놨습니다. 그래서 생활 영어도 대화 보고 그 다음에 문제 풀고 혹은 연습하고 이렇게 최대한 복습 많이 할 수 있게끔 만들어냈으니까 이것도 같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실용 독해는 말 그대로 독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이런 유형들 있죠. 뭐 주제 찾기, 이번에 실제 시험 문제 나왔던 주제, 요지, 목적 이런 것들 한번 쭉 독해 비법들을 제가 다 설명해 드릴 것이고요. 그리고 나서 연습 예제 풀고요. 그리고 이제 실전 독해 총 50지문입니다. 50지문에 77문항 이렇게 다 수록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할 수 있게끔 넣어놨습니다.
자, 어떻습니까? 이 정도면요. 제가 항상 설명회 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7문제를 다 맞출 필요가 없어요. 한 5문제 정도만 맞춰도 충분히 합격 커트라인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우에보에서 3문제 틀리고요. 컴영에서 7문제 틀리면 딱 여러분들이 말하는 87점. 우리가 합격 목표인 87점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영어 5문제 맞추기. 영어 5문제는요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제가 이 문제들을 만들고 이 수많은 문제를 만들면서 그리고 이 교재를 편집하면서 아, 이 정도면 진짜 5문제는 충분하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만들었어요. 그 정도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문제들 적어도 이거 꼭 하고요. 다른 거 만약 한다면 이거라도 하고 다른 거 하십시오. 기초적인 문제들 다 담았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좋습니다. 이렇게 우리는 정복해 나갈 것이고요. 자, 수업 시간에서는 이렇게 나갈 거예요. 총 10회 수업이고요. 약 2달 반 정도 되겠죠. 2달 반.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이니까요. 그리고 항상 2개 유닛, 약 40개의 단어들을 저랑 볼 겁니다. 즉, 리뷰 테스트 2회분씩 볼 거예요. 단어 보고 리뷰 테스트 2개까지. 생활 영어는 6개 check up까지 볼 겁니다. 뭐 첫 수업 해보시면 아, 요 정도까지 하는구나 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6개 정도 dialogue check up 볼 거고요. 플러스 2개 스크립트, 아까 얘기했었죠. 대화문 A, B, A, B 대화 있는 거 2개 스크립트 같이 볼 겁니다. 그리고 독해는 약 5지문씩 볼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겁니다. 난이도를 말씀드리면요. 생활 영어가 제일 쉬워요. 내가 제일 쉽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휘가 되겠죠. 그나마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실용 독해 부분입니다. 아마 기초가 잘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은 실용 독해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도 최대한 잘 따라오려고 노력해 주시고 사람마다 다 레벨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쉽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. 시험 수준이 그 정도입니다. 그냥 이렇게 잘 따라오시면 돼요. 이게 쉬워? 그럼 쉬우면 나이스한 거예요. 좋은 거예요. 그냥 한번 아는 거 잘 반복해서 시험장 가시면 되는 거예요. 어려운 거 할 필요 없습니다. 만약에 이게 어렵다? 그러면 좀 더 하셔야 돼요. 시간 좀 더 투자하시면서 내가 몰랐던 어휘들 더 외워주시고 표현들 외워주시고 생활 영어에서 흐름 잘 이해해 주시고 해석 잘 해주시고 독해도 마찬가지 해석 연습 꾸준히 해주시고요. 아시겠습니까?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요, 매주 여러분들 숙제 내드리고요. 그것에 맞춰서 저번에 배웠던 것들 매주 테스트와 함께 수업을 시작할 거예요. 물론 첫 시간은 테스트가 없지만 바로 다음 주부터 테스트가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배웠던 것까지 같이 리뷰할 수 있게 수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거두절미하게 딴 말 없이 우리 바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.
준비되셨으면 제대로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이제 실전편 간단한 OT 하고요. 우리 이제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